네, 안녕하세요. 와조스키입니다. 자, 지금 시장에 대해서 제가 분석한 몇 가지를 말씀드려볼게요. 지금 시장이 많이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불안감이 극에 달했단 말이죠. 자, 그러나 우리가 이 불안감에 대해서도 충분히 저는 이해가 되기도 하지만 그와 동시에 객관적으로 봐야 되는 지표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황이라는 게 있고요. 지표와 현재 어떤 상황인지, 시장이 어떤 상황인지, 그래서 왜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하는지를 좀 객관적으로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그 상황이 해소가 되면요. 해소가 되면 시장이 상승할 가능성이 열리게 된다는 거죠. 이 관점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제가 보고 있는 주식이 바로 카카오입니다. 카카오가 이렇게 큰 폭으로 하락을 했죠. 최근에 들어서 한 번 더 하락을 했습니다. 이 하락이 왜 하락을 하게 됐죠? 네, 이제 독점을 하기 때문에 정부에서 카카오 측에다가 독점하지 말라고 어떤 제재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IT 기업의 대표 주자라고 할 수 있는 네이버와 카카오가 큰 폭으로 상승했다가 하락으로 전환이 되고 있었죠. 자, 이 카카오가 하락을 하니까 어떤 일이 또 발생했냐? 이와 관련된 주식들이 있지 않습니까? 카카오페이, 그리고 카카오게임, 그리고 카카오은행, 이 세 가지도 동시에 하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또 어떤 일이 벌어지죠? 카카오게임이 하락을 하고 게임과 카카오페이 측에서 하락을 하게 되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게임주, NFT 관련주들까지도 같이 무너지게 되어버린 거죠. 카카오게임이 펄어비스 멱살을 잡고 끌어내리니까 펄어비스가 무너지니까 같은 게임주들도 다 같이 무너져서 힘을 못 쓰게 된 상황이 됐다는 거죠. 자, 이런 상황이 어디서 시작이 됐다? 카카오 측에서 경영의 문제도 있었지만 기업이 독점 기업을 제재한다라고 해서 그 뒤로 이 IT 쪽 기술주 관련주가 이렇게 하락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까지 벌어진 상황이고요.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죠. 또 중요한 게 뭐죠? 바로 셀트리온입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코스피가 오르기 위해선 뭐가 가야 된다? 삼성이 가야 된다. 코스닥이 오르기 위해선 뭐가 가야 된다? 셀트리온 관련해서 이 삼형제가 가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카카오에게 정부가 규제를 건 것도 맞는데 셀트리온 역시도 금감원에서 2018년부터 시작된 지금까지 지속되고 감리하고 있던 이 분식회계 의혹이 갑자기 또 한번 터져서 문제를 일으켰다는 거죠. 그래서 셀트리온 주가가 엄청나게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굉장히 밑으로 내려간 상태인데 여기서 악재를 터뜨렸기 때문에 한 번 더 내려갔어요. 여기서 잠깐, 세력들은요, 비싼 가격에서 팔고 싶어하지 밑에서 이 저렴한 가격에서 팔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세력은 매집을 해서 위에서 팔고 싶어하지 밑에서 악재 터트리면 어떻게 돼요? 다 팔고 나가겠죠. 그럼 주가가 내려가겠죠. 그럼 누가 좋습니까? 세력이 매집하려고 하면 좋은 거죠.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세력이 매집하려고 하면 이 밑에서 싸고 싸고 싸진 그 가격에서 사는 게 제일 좋은 거죠. 자신들이 팔아야 되는 이런 고점에서 악재를 터트리면 약간 곤란하죠. 거래를 유발시키기 위한 악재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통상적으로는 1차적으로 먼저 나간 다음에 악재를 발생시키는 게 일반적입니다. 세력들 전략이 그래요. 이거 잠깐 짚고 넘어가죠. 자, 셀트리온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는 그 반등 힘이 아니라 오히려 더 끌어내리는, 멱살 잡고 끌어내리는 결과가 발생을 했죠. 왜냐면 셀트리온이 오르면 코스닥이 오르는데 반대로 박살났으니까 어떻게 돼요? 시장 분위기 굉장히 안 좋아지고 바이오주들도 안 좋은 영향을 같이 받게 되는 거죠. 지금 이 상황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시장 자체도 과열 단계라서 또 미국 시장 자체도 과열 단계라서 이 불안감이 있었던 것도 맞는데, 동시에 카카오나 또는 셀트리온이나 이 소형주, 기술주들을 끌어가야 되는 부분에서 인위적인 악재가 맞았다고 할 수 있죠. 인위적. 우리 예전에 비트코인 한참 막 크게 올랐을 때 2018년 정도에 정부에서 비트코인 거래소를 폐쇄하겠다. 기억나시죠? 폐쇄하겠다. 그 뒤로 어떻게 됐습니까? 비트코인 계속 작살나고 박살났어요. 정부에서 비트코인 거래를 못하게 막겠다라고 선언하니까 비트코인이 그때 엄청나게 폭락하고 그 뒤로 반등이 안 나왔습니다. 그와 같은 상황인 거죠. 안 그래도 약간 불안한데, 안 그래도 시장이 좀 어수선한데, 안 그래도 많이 손실을 봤는데 그 와중에 카카오 때리고 셀트리온 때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주가가 떨어지죠. 아, 물론 독점하면 막아야 되고, 그리고 뭐 바이오주들도 좀 분식회계나 문제가 있으면 당연히 거기에 대해서 제재를 하는 건 당연한 거죠. 그러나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냥 상황 자체예요. 상황 자체. 뭘 지금 비판하고 그게 아니라 지금 상황 자체가 그렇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럼 이걸 바꿔서 좀 말씀드려 볼까요? 이걸 바꿔서 이야기하면 기업의 본질은 그대로라는 겁니다. 기업의 본질은 현재 그대로예요. 그럼 어떤 것 때문에 하락했다? 외부적 요소. 단순히 카카오랑 셀트리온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전체적인 주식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전체적인 주식들을 보았을 때 기업의 본질은 그대로인데 지금 외부적 요소인 카카오와 셀트리온 때문에 하락을 했기 때문에 그 기업들이 개발하고 만들고 있는 프로젝트들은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펄어비스, 지금 도깨비, 붉은 사막인가요? 네, 어쨌든 뭐 콘솔 게임 하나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개발하는 것은 멈추지 않고 있고 여전히 IT 대기업들, 빅테크 기업이라고 하죠. 이 기업들은 여전히 게임과 NFT와 그리고 메타버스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이 프로젝트는 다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런 외압적인 분위기에 의해서 강압적으로 주식이 하락하고 끌어져 내렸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차트를 봐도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런 하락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흘러내리듯 나오는 하락? 이런 건 어떤 공포 심리가 작용될 만큼 이 외부적인 압력이 있었다는 거예요. 차트가 그걸 말해줍니다. 자, 셀트리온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하락을 크게 이미 했죠. 그리고 나서 또 흘러내리듯이 이렇게 하락을 했죠. 이거는 어떤 외부적 작용이 됐다는 거예요. 보통의 이런 우량주식은요. 지금 우량주잖아요. 우량주식은 한번 하락하면 길게 옆으로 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량주이기 때문에 하락하면 누가 또 매수를 해요. 그래서 방어가 돼요. 기본적으로. 우량주는 그래요. 우량주는 방어가 됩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방어가 안 되고 흘러내렸죠. 이건 외부적인 어떤 작용이 됐다라는 거예요. 고평가 자리에서는 이렇게 흘러내릴 수 있어요. 근데 지금 굉장히 밑에 있는 상태거든요. 위에서부터 굉장히 폭락을 했어요. 반토막 이상 났어요. 이런 자리에서 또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아요. 이거는 어떤 외부적인 악재, 내부적인 악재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차트가 이런 모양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자, 마치면서요. 여러분에게 조금 그래도 긍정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자, 이건 뭐냐면 지금 상황, 우리가 객관적으로 지금 상황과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보자고 했잖아요. 지금 상황을 우리가 또 객관적으로 봐야 될 부분이 무엇이냐면 대한민국 수출 지표가요. 우리 코로나 때 굉장히 힘들었잖아요. 위기였습니다. 그런데 이걸 딛고 지금 사상 최대치의 수출 호재를 지금 갖고 있어요. 그동안에 있었던 수치보다 지금의 수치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지금 경제적으로, 물론 이제 실물 경제는 어떻게 이야기할지 모르겠지만 이게 수치적으로 우리 어쨌든 수출이라는 거 매출을 내는 거거든요. 우리나라 수출 주도형 국가잖아요. 수출 비중이 높아졌다는 거, 대한민국에서 벌어들이는 돈들이 지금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이 수치가 좋아진다는 것과, 그리고 또 한 가지 보셔야 될 게 있어요. 우리가 물건을 팔면 누가 사줍니까? 중국이랑 유럽이랑 미국이 사주거든요. 자, 근데 미국의 이 고용 지표를 보시면 이 코로나 때 보세요. 이거 최악이죠. 이런 거 보신 적 있습니까? 이렇게 박살났었어요. 근데 지금 어떻게 했죠? 돈을, 야, 이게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돈을 풀었어요. 2차 세계대전만큼 풀었어요. 2차 세계대전 전쟁하면 돈 찍어낼 거 아닙니까? 그때만큼 풀었어요. 그러니까 전쟁급이었어요. 이때가. 전쟁급이었는데 미국이 달러를 어마어마하게 살포해서 경제를 부양했고 지금 이전의 수치 이상으로 올라와서 회복 중에 있습니다. 트럼프가 집권하고 나서 굉장히 이 고용률이 좋아졌어요. 트럼프가 왜냐면 중국을 때리고 자국 기업들을 밀어주니까. 그건 당연한 거죠. 그렇게 해서 고용이 좋아졌다. 코로나 때 폭락했고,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회복이 빠르게 가파르게 계속적으로 지금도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미국 사람들의 주머니에 현금이 쌓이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럼 그 현금을 어디다 사용할까요? 소비하는 데 사용하면 한국이나 중국의 매출이 늘어날 가능성이 이제 높아진다는 거죠. 그럼 전 세계적으로 기업의 매출이나 분기 실적 같은 게 좋아지는 거고, 실제로 우리나라도 코스피 종목들 매집 들어오는 거 보셨죠? 코스피 종목들의 기업 실적이 좋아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좋은 소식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객관적으로 보자는 게 이런 거예요. 정리할게요. 외부적 압력에 의한 하락, 어떤 게요? 카카오, 셀트리온. 분명 이해되셨죠? 그리고 그 외의 종목들, 코스피, 코스닥에 있는, 코스닥 특별히 있는 NFT나 게임 종목들 다 박살났어요. 뭐 때문에? 카카오 게임 때문에.
이 상황인 거예요. 자, 근데 객관적으로 지표를 보자고 하면 어때요? 다 호재고 다 매출이 좋아지고 있어요. 여기서 뭐만 되면은 대박이다? 와, with 코로나만 되잖아요. 그럼 이게 두 배가 될 가능성도 있어요. 지금 매출들이. 왜냐면 여러분도 마찬가지지만 여러분 지금 돈 어디다 쓰십니까? 뭐 온라인 쇼핑하고 생필품 사는데 쓰죠. 근데 그거 전 세계 사람들이 이제는 막 돌아다니면서 관광하면서 한국 와서 화장품 사고 또 뭐하고 뭐하고 하면서 경비 들고 비행기 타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전체적으로 또 산업이 좋아질 가능성이 높고 오히려 물건이 부족할 수도 있어요. 막 사다 보면 사람들이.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럼 화장품 회사 측에서도 더 뭔가를 투자하고 사람을 고용하고 이런 게 늘어날 가능성이 높아요. with 코로나 되면. 아직 안 됐죠. 아직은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눈앞에 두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증시가 참 아슬아슬하긴 해요. 제가 무조건 낙관론 펼치는 게 아니라 지금 돈을 그렇게 많이 풀었기 때문에 이제 그 돈이 뭐가 돼서 돌아온다? 빚이 돼서 돌아옵니다. 그럼 뭐 해야 돼요? 빚 갚아야죠. 예, 이자 내야 되죠. 그게 이제 채권이겠죠. 이자 내야 되고 그 원금도 갚아야겠죠, 결국은. 그럼 우리나라 세금으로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모든 것들을. 그럼 세금을 걷어들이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업들이 매출이 늘어나고 기업들에게 세금을 더 걷어야 되고 기업들이 일을 잘할 수 있도록 밀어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근데 이런 상황에서 계속적으로 그 코로나로 인해서 기업들을 막아버리고 사람들을 막을 수가 없다는 거죠. 언제까지? 그렇게 되면 결과는 뻔해요. 어떻게 된다? 완전 경제는 박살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부동산 어때요? 증시가 못 오르고 약간 경제가 어려운 것 같다 보이니까 부동산 하락하고 있는 추세잖아요. 여기서 부동산이 더 하락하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빚을 지고 부동산을 구매했는데 갑자기 경제가 안 좋아진다? 경제를 계속 억누르고 있어서 안 좋아진다? 그러면 이제 폭동 나고 부동산 이제 시장이 망가져서 사람들이 파산할 수도 있는 거예요. 예, 이자를 내야 되잖아요. 여기다 금리까지 빠른 속도로 올려봐요. 그러면 이자율이 더 부담되는데 일자리는 없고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사실 이 상황이. 이게 그냥 눈 뜨고 코 베이겠다라는 거거든요. 이런 상황을 방치할 리가 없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완급 조절이 된 다음에 이제 호재를 향해서 우리가 가면은 그 힘은 굉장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구체적인 움직임을 보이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많이 답답해하는 게 맞는 거죠. 주식은 어차피 예측이 100% 되는 부분이 아닙니다. 누가 카카오나 셀트리온에서 이런 악재를 터뜨릴 거라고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저도 상상도 못했어요. 이런 자리에서 악재를 터뜨린다? 이거 너무 비매너라고 솔직히 생각했어요. 안 그래도 주식 떨어져서 힘들어하는데 지금 상황에서 한 번 더 밀어버리니까 계좌가 전체적으로 어떻게 했습니까? 마이너스 10은 더 빠졌잖아요. 최근에 많은 분들의 계좌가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방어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건데 오히려 이 상황이 만들어져 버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상황을 어떻게 봐야 될지 좀 분별이 되시겠죠? 네, 오늘 영상 좀 참고하시고요. 조금이나마 좀 힘든 시장에 제가 긍정적인 이야기를 약간 더 보탰으니까 힘내시고 버티시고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